11년 만에 다시 열린 남북 정상회담. 역사적인 만남은 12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. 27일 오전 9시 28분 인민복 차림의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판문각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분단의 상징이었던 판문점 군사분계선에서 두 정상이 마주한 순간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은 군사분계선을 사이에 두고 손을 맞잡고 환하게 웃었습니다. 100분가량의 오전 회담을 끝내고 별도로 오찬과 휴식을 가진 뒤 다시 만난 정상은 65년간 아픔을 같이 했다는 의미가 담긴 1953년생 소나무를 함께 심었습니다. 도보 다리를 산책하다 벤치에 앉아 배석자 없이 약 30분간 단독회담을 갖기도 했습니다. 평화의 집에서 오후 회담을 마치고 나타난 두 정상은 판문점 선언에 서명했습니다. 뜨거운 포옹을 나눈 두 정상은 한반도에 전쟁은 없을 것이고 평화의 시대가 열렸다고 전 세계에 선언했습니다.
한반도에 더이상 전쟁은 없을 것이며 새로운 평화의 시대가 열리고 있음을 함께 선언하였습니다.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한 소중한 출발이 될 것입니다. 앞으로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 남과 북이 더욱 긴밀히 협력해 나갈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.
우리는 대결하여 싸워야 할 이민족이 아니라 단합하여 화목하게 살아야 할 한 핏줄을 이은 한 민족입니다. 무엇보다도 온 결의가 전쟁 없는 평화로운 땅에서 번영과 행복을 누리는 새 시대를 열어나갈 확고한 의지를 같이 하고 이를 위한 실천적 대책들을 합의하였습니다.
남북 정상 내외가 함께한 환영 만찬에선 화기애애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.
김 위원장과 나는 진심을 다해 대화했습니다. 마음이 통했습니다. 우리는 오늘 한반도에서 전쟁의 먹구름을 걷어내고 평화와 번영, 통일로 가는 새 길을 열었습니다.
나는 오늘 합의한 대로 앞으로 수시로 때와 장소의 가림이 없이 그리고 격식과 틀이 없이 문재인 대통령과 만나 우리가 함께 갈 길을 모색하고 의논해 나갈 것입니다.
환송 행사를 끝으로 숨가빴던 12시간의 정상회담은 올가을 평양에서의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하며 모두 마무리됐습니다. 천지TV 황금중입니다.